너 이번 주에 우리 집 놀러 올래?
이번 주? 나 이번 주는 좀 바쁜데.
그래?
왜? 무슨 일 있어?
사실 이번에 내가 포메 한 마리 데려왔거든. 그래서 너 보여주고 싶어서 오라고 한 건데 못 온다니까 서운하네.
포메라니? 너 또 입양했어?
진짜 너무 귀엽다니까? 사진 보내줄까?
야, 너 이제 강아지 입양 절대 안 한다며.
아, 뭐 그렇긴 했는데 너도 우리 애 얼굴 보면 내가 왜 데리고 왔는지 바로 알걸? 진짜 너무 귀엽다고.
난 진짜 이해가 안 된다.
뭐가 이해가 안 돼? 나 이번엔 절대 파양 안 해. 무지개 다리 건널 때까지 평생 함께 할 거라고.
너 지금까지 파양 둔 적이 한두 번도 아니잖아. 넌 지금까지 너가 데려왔던 강아지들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내가 미안할 게 뭐가 있는데? 그리고 파양할 수도 있는 거지 뭐 그런 걸로 난리야. 넌 강아지도 안 키우는 애가 왜 이렇게 강아지한테 감정이입을 함?
내가 왜 반려동물을 안 키우는 줄 알아? 한 번 데려오면 평생 책임져야 하니까 안 데려오는 거야. 동물을 좋아하지만 평생 책임질 그 정도의 각오가 없어서 안 키우는 거라고.
난 항상 그런 각오하고 데려왔는데?
그런 애가 밥 먹듯이 파양했니?
아니 내가 그렇게 각오하면 뭐해? 데려오는 애들마다 하자가 있는데 마트에서 사온 물건에 하자가 있으면 그냥 돈 버린 셈 칠 거임? 환불받거나 교환받거나 버려야지. 나도 똑같거든? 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데려온 애들한테 문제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파양한 건데 그게 뭐가 잘못이야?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네. 너가 말하는 하자는 강아지라면 당연히 할 수 있는 행동들이거든? 강아지 키우기 전이랑 똑같이 살 거면 걔를 왜 키워? 강아지를 데려왔으면 강아지한테도 너가 어느 정도 맞춰야지.
어이구, 아주 대단한 경권 운동가 납셨네. 야, 반려동물 천성시대는 뭐래하며 사람들이 개를 물고 빨고 해도 팩트는 사람이 동물보다 무조건 우선순위야. 인권에 비하면 경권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개 때문에 내 생활 패턴을 바꾼다? 그게 뭔 개 같은 말임?
너는 생명에 대한 존중도 없고 책임감도 없어? 걔네는 너 하나만 믿고 평생을 살아갈 텐데 어떻게 아무 망설임 없이 한순간에 버릴 수가 있음? 주인으로서 노력할 생각은 일도 없고 강아지의 귀여운 모습만 보고 싶으면 가서 동물농장이나 봐. 강아지 인형이나 갖다 놓고 감상하든가.
아니 이게 듣자 듣자 하니까 너 지금 나 가르치는 거야? 네가 뭔데? 내가 어떤 강아지를 데려오고 걔네를 데리고 뭘 하든 그건 내 맘이야. 그리고 막말로 내가 개를 때리기로 했어 뭐랬어? 같이 살아보니 안 맞아서 보낸 것뿐인데 그게 뭐가 잘못이야?
그럼 갖다 버린 게 잘못이 아니니?
허, 진짜 짜증 지대로다. 넌 네가 항상 옳은 말만 하는 것 같지? 꿈깨. 넌 그냥 도덕적 잣대로 남을 가르치면서 스스로 도덕적 우월감 느끼는 걸 좋아하는 거에 불과하거든? 그러니까 넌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자격 없다고.
너 강아지들한테 애정은 있니? 소중하게 생각하지도 않으면서 왜 자꾸 데려오는 거야?
왜 데려오긴 귀여우니까 데려오지.
그리고?
그리고라니 뭐가 더 있어야 돼? 강아지는 그냥 귀여운 게 최고거든?
그럼 귀여워서 데려왔는데 나중에 늙고 병들면? 그때는 어떻게 할 건데?
그땐 안락사가 답이지.
뭐? 안락사? 너 진짜 미쳤니?
왜? 동물 안락사 합법이거든? 그리고 내가 뭐 사람한테 한다고 했냐? 왜 이렇게 에바 쌈바야?
너는 안락사가 쉬워. 남들은 울며불며 한 세월을 고민하는 안락사가.
나이 들면 못생겨지는 것도 있지만 맨날 어디 아프고 골골거리니 귀찮잖아. 차라리 사람이면 수술하거나 치료하면 되는데 개들은 수술비가 어디 한두 푼임? 비용도 개비싸고 수술한다 한들 노견들이 낫겠냐고. 그럼 진통제나 맞으면서 하루하루 간신히 연명해야 될 텐데 그렇게 사는 동물이 행복할 것 같냐? 억지로라도 살려놓는 거 그거야말로 인간의 욕심이라고. 이 개도 키워본 적 없는 경권운동가야.
그래서 걔가 늙을 때까지 키워본 적은 있고 넌 늙고 병들어서가 아니라 그냥 나이 들면 안락사 시키겠다는 거잖아. 손 쓸 도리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것도 아니고 귀찮아서 안락사 시킨다는 게 말이 되니? 너 싸패야?
헝, 참나 그깟 개 몇 마리 파양한 걸로 싸패 소리까지 다 듣네 내가.
그깟 개 몇 마리, 너가 버린 강아지가 내가 아는 것만 해도 벌써 일곱 마리거든?
아니 지금까진 주둥이 여물고 가만히 있다가 왜 갑자기 경권운동가가 돼서 랄지 떠는 건데? 아 됐고 짜증나니까 저리 꺼져. 친구한테 새 가족이 생겼으면 축하해줄 생각을 해야지. 심보가 못돼 처먹었어요 아주.
뭐라고?
아 재수없으니까 꺼지라고.
안녕하세요. 혹시 바쁘세요?
아닙니다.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시죠?
그냥 저냥 지내죠 뭐.
그러시구나. 근데 저한텐 무슨 일로?
혹시 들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이틀 전에 양충이랑 손절했거든요.
네? 왜요?
제가 우연히 상준 씨 인별을 봤는데 강아지를 키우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한 말이 있죠.
근데 보니까 나이가 꽤 있어 보이던데 같이 오래 사셨죠?
한 십칠 년 됐죠. 제가 고딩 때 왔거든요.
음, 제가 볼 땐 좀 아닌 것 같네요.
뭐가요?
상준 씨처럼 강아지를 아끼는 분한테 파양충이 시집가면 큰일 날 것 같거든요.
네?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양충이 강아지 안 싫어합니다. 아니, 엄청 좋아해요. 애견 미용사라 그런지 강아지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거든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시겠죠. 근데 제가 왜 양충이랑 손절한 줄 아세요? 파양충 걔 애견 미용사이긴 하지만 동물에 대한 애정이 전혀 없거든요. 상준 씨 강아지한테 엄청 잘했다고 했죠? 걔가 파양한 강아지 제가 아는 것만 벌써 일곱 마리예요. 제가 아는 것만 일곱 마리이니 실제로 파양한 애들은 더 많을 거고요.
파양을 했다고요? 양충이가요? 그것도 일곱 마리나?
파양한 이유도 가관이에요. 보다 보니 강아지 얼굴이 본인 취향이 아니라면서 파양하고 애견 미용 자격증 준비할 때 실습 대상이 필요하다고 입양했다가 파양한 적도 있어요. 강아지가 예민해서 연습을 할 수 없다나 뭐라나? 아, 그리고 대소변 못 가린다고 파양한 적도 있었고요. 근데 새끼 강아지가 대소변 못 가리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쵸? 근데 진짜 양충이가 그런 이유로 계속 파양을 했다고요?
한 번은 대형견을 키우고 싶다면 데려왔던 적이 있었는데 산책 한 번을 안 시키더라고요. 걔가 너무 힘이 세서 컨트롤이 안 된다고 결국 집구석에만 놔뒀는데 애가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집안을 난장판으로 만들어놔서 그게도 그냥 버렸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소름 돋았던 건 입양한 강아지가 새끼를 낳자마자 파양한 일이었어요. 새끼를 키우고 싶은데 새끼 강아지가 잘 안 생기니 그냥 본인이 교배해서 새끼를 놓으려고 했더라고요. 강아지가 늙으면 귀찮다고 안락사 시켜야 된다고도 했고요.
저 정말이에요?
네, 걔랑 나눴던 톡 전부 보내드릴게요. 대화 내용 보시면 오히려 제가 말씀드린 걸 빙산의 일각이란 걸 아실 거예요. 양충이가 한 막말도 많으니까 한번 쭉 보시고 그래도 결혼할 건지에 대한 판단은 상준 씨가 하세요.
야, 서지민!
뭐냐?
너 우리 오빠한테 뭐라고 한 거야? 너한테 얘기 다 들었다면서 결혼 없던 걸로 아재잖아?
뭐라고 하긴 너랑 나랑 있던 일 그대로 알려줬지.
그러니까 무슨 일을 어떻게 말했냐고?
파양썰 들려드렸다. 왜?
뭐, 뭐라고? 야, 너 미쳤어? 그걸 말하면 어떡해?
그래도 화내는 걸 보니 파양이 잘못된 거란 인식은 있구나.
시끄럽고 네가 뭔데 그걸 말하냐고?
상주씨 강아지 키우더라? 솔직히 처음엔 별 생각 없었는데 하필이면 네가 말했던 안락사 얘기가 생각나더라고. 나이 많아서 아픈 강아지가 있는 집에 시집가가지고 너가 무슨 짓을 할지 자꾸 상상되니까 양심에 찔려서 어쩔 수 없이 말해버렸지.
야, 아무리 그래도 설마 내가 남편 될 사람 강아지까지 버리겠냐?
그건 모르는 거지. 잠깐 문 열어놨다고 도망갔다고 하면 어쩌려고? 지가 끼고 살던 애들도 아무런 죄책감 없이 길가에 버리는 애가 뭔 짓을 못하겠어?
그니까 그건 다 이유가 있었잖아. 그리고 내게니까 내가 알아서 한 거지. 미쳤다고 내가 오빠게까지 갖다 버리겠냐? 아니 어떻게 내 편은 하나도 없지?
당연한 거 아니야? 네가 하는 행동이 비정상이니까 그렇지. 사람이 왜 그러고 사니? 책임감도 없으면서 강아지를 왜 그렇게 데려와?
너 내가 가만둘 것 같아? 남의 결혼 뒤엎어 놓고 내가 두 발 뻗고 자게 놔둘 것 같냐고?
내가 뭘 잘못했는데? 결혼 엎어진 원인은 너야 너. 그리고 그 판단은 내가 아니라 상준 씨가 한 거고.
너 내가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라고?
아니 잘못을 한 게 있어야 복수를 하는 거지. 종로에서 뺨 맞고 왜 한강에서 화풀이래?
아주 끝까지 이렇게 나오시겠다? 넌 내가 저 세상 보내버리려니까 기대하는 게 좋을 거야. 알겠어?
아이구야, 그렇게 나오시겠다. 그럼 너도 기대하고 있어.
뭐래?
너가 이번에 차린 애견 미용샵 내가 보내버려줄게.
뭐, 뭐라고?
세 달도 안 됐지? 솔직히 내가 너 샵 오픈한다고 했을 때 얼마나 놀랐는지 아니? 너 같은 게 무슨 애견 미용샵을 하겠다고. 그래도 그냥 친구니까 거기까진 참견 안 했는데 너 하는 거 보니까 안 되겠다. 너처럼 사상 글러먹은 애가 무슨 애견 미용이야?
그, 그래서 네가 뭐 어쩌려고?
너 목 좋은 데 잡았더라? 게다가 일 층이나 월세 비싸지? 적어도 일 년은 계약했을 텐데 네가 한지 소문 퍼지면 동네 장사 바로 끝인데 너 이제 어쩌냐? 비싼 돈 주고 인테리어 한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다달이 월세까지 내야 하니 감당할 수 있겠어? 너랑 주고받은 대화 내 인스타랑 블로그랑 당근마켓에도 올려줄게. 동네 장사에는 당근마켓 글 무시 못할걸?
야야야야야야, 아 왜 그래? 나 대출 많이 받았단 말이야. 넌 친구 파혼까지 시켜놓고 내 인생까지 샷다 내려야 속이 시원하겠어?
네가 나 저세상 보내버릴 거라며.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너부터 먼저 보내주려고. 저세상 가면 후기 알려줘. 갈만한지.
아 지수야!